하늘이 시간을 거슬러 과거와 현재를 연결할 때 우리가 마주하는 장면은 이상하면서도 묘하게 설레는 감동을 준다. 오늘의 이야기 역시 그런 순간이다. 이천이십육 년 상상과 현실의 경계에서 다시 태어난 비행기 하나가 한국의 하늘을 천천히 가로지른다. 이름은 익숙하지만 형태는 새롭다. 바로 이탈리아의 클래식 기체 Fiat G.91이 한국 기술로 재해석되어 현대적 폭격기로 등장했다는 가정 아래 나는 당신과 함께 그 외형, 엔진 성능, 가격, 예상 인도 일정과 실제 운용 가능성까지 깊이 있게 탐구해보려 한다. 먼저 눈으로 느껴지는 첫인상부터 이야기하자. 원래의 G 점 구일은 작고 민첩한 경공격기였고 천구백오십에서 육십 년대를 대표하는 미려한 선을 가진 기체다. 한국형 개조 모델은 그 클래식한 실루엣을 보존하면서도 곳곳에 현대적 디테일을 덧붙였다. 전체적인 몸체는 원형의 우아함을 유지하지만 동체 표면에는 복합 소재 패널이 적용되어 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반사된다. 날개는 원형에서 약간 더 직선적이고 날카로운 각을 얻어 고속 비행 시의 안정성을 강화했다. 기수, 앞부분은 유선형을 살려 공기저항을 줄였고 조종석은 전통적인 기어식 캐노피 대신 단일 파노라마 글래스 형태로 바뀌었다. 조종사의 시야가 넓어졌고 외관만으로도 구형의 향기 플러스 신형의 실용성이라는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드러난다. 외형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무장과 연료탱크의 통합 설계다. 원형 G 점 구일은 주로 외부에 무장을 장착했지만 이천이십육형 한국 개조판은 소형 내부 무장창을 마련해 스텔스적 요소를 부분적으로 구현했다. 내부에는 정밀유도 폭탄 한두 발 또는 중소형 순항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외부 hardpoint는 전술식 외부 무장과 연료탱크를 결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렇게 되면 단거리 고강도 폭격 임무는 물론 중거리 정밀타격 임무까지 수행 가능한 multirole 기체로 탈바꿈한다. 동체 표면에는 최신형 흡수 소재와 레이더 반사 분산 구조가 적용되었다. 물론 완전 스텔스 전투기 수준은 아니지만 기존의 G 점 구일이 전혀 갖추지 못했던 저가형 스텔스 특성, 레이더 반사면적 축소, 전자파 흡수 코팅 등을 획득함으로써 적의 초기 감지에서 한 단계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 또한 랜딩 기어와 에어브레이크, 기체 연결부에는 보강형 합금과 복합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과 피로 수명을 대폭 늘렸다. 내부 구조와 조종석에 관한 이야기도 흥미롭다. 전통적인 아날로그 게이지는 현대식 다기능 디스플레이 엠에프디로 대체되어 조종사는 단일 화면에서 항법, 레이더, 무장 상태, 적외선 탐지, 플럭 정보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다. Helmet Mounted Display 에이치엠디와 연동되어 표적 획득과 무장 발사는 직관적으로 이뤄진다. 또한 조종석 방호 능력도 업그레이드되어 나노복합